안녕하세요. 강은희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접해보고 가장 많이 들어보신 보톡스 필러 부작용과 주의하실 점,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현명한 사용법인지 사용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톡스 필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20대 학생분들부터 50대, 60대 어머님들까지 보톡스 필러 많이들 맞아보시기도 하셨고, 이거 한번 맞으면 좀 얼굴 이상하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에 다른 거 많이 하셨어도 나는 보톡스는 안 맞을래, 필러는 안 할래 이런 생각으로 좀 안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이랬을 것 같은데요. 보톡스와 필러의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우리 남성분들은 보톡스 필러를 많이 하면 얼굴이 막 되게 이상해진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특히 막 이렇게 우리 얼굴 이렇게 풍선 넣은 것처럼 얼굴이 특히 이렇게 빵빵해지고 많이 인위적인 얼굴, 이런 식으로 보톡스 필러 엄청 넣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거 사실 굉장한 오해거든요. 그래서 특히 보톡스를 했다고 해서 얼굴이 많이 땡땡해지거나 붓거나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보톡스는 이제 주름을 피는 시술이고, 필러는 말 그대로 fill, F-I-L-L, fill, 채워 넣는 게 이제 필러예요. 연예인들이 얼굴이 갑자기 이제 빵빵해져서 이렇게 나타났을 때, 저 보톡스 맞은 거 아니야? 그거는 아니에요. 보톡스는 주름을 좀 펴줘서 이렇게 팽팽해지는 효과만 있지 얼굴이 빵빵해지는 이제 시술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고요. 그럼 보톡스를 맞았을 때 우리가 좀 어떤 부분을 걱정해야 되느냐. 요즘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은 보톡스, 우리는 정량을 씁니다. 정품까지는 괜찮아요. 정량, 정품, 주유소도 아닌데 몇 유닛 딱 정해놓아서 어디는 몇 유닛, 몇 유닛, 몇 유닛, 여기는 몇 유닛, 여기는 몇 유닛, 그런 병원 가시면 안 되시거든요. 보톡스는 사실 내 근육의 모양, 근육 양에 따라서 다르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좀 근육이 좀 두껍고 치밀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양이 많이 들어가야 되고, 근육이 좀 흐물흐물하고 근육량이 적으신 분들은 보톡스 양도 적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무조건 여기에는 얼마, 여기에는 얼마 이렇게 해서 정해놓고 보톡스 양을 사용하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보톡스는 최소한의 용량으로 꼭 필요한 부분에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적당한 간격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보톡스가 이제 근육에 이제 작용을 하면서 근육이 주름이 지는 것을 방지하는 게 첫 번째 효과잖아요. 그래서 미간에 났을 때는 이제 미간에 주름이 지는 것을 방지하고, 이마에 놨을 때는 이마에 주름을 지는 걸 방지하는데, 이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은 내가 의도하지 않는 부분까지 이 약이 퍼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 있어요. 또 눈가 쪽이 효과 볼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미세한 표정이 조금 어색해질 수 있는 거, 그리고 턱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볼이 꺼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약간 용량이 과하게 되면 스마일, 웃는 모양이 조금 어색해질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사실 모자른 게 조금 더 안전할 수가 있죠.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해도 4개월에서 길게는 6개월, 시간이 지나면 돌아온다는 게 보톡스의 단점이자 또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근육 상태, 내 근육량, 근육 두께 이런 부분에 따라서 보톡스의 용량을 조절해서 좀 충분한 간격을 가지고 맞는 것이 필요하고, 근데 처음 할 때는 안전하게 해서 조금 더 모자른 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보톡스는 접근을 하는 것이 좋고, 굳이 얘를 사용하지 않고 다른 시술로만 접근할 필요는 없어요. 얘 보톡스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이제 다른 시술들, 우리가 뭐 리프팅 레이저라던가 피부 자체가 좋아지는 콜라겐 주사라던가 여러 가지 시술들이 있잖아요. 피부가 좋아지는 시술들도 있지만 근육이 움직여서 생겨주는 주름들은 또 보톡스가 좋아지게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면 좋고, 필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조금 더 복잡해요. 필러는 사실 보톡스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고, 보톡스가 조금 더 장점에 비해서 단점이 좀 작은 시술이라고 하면 필러는 장점과 단점이 같이 있는, 부작용이 그래도 없는 시술이 아니고 부작용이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한 대처가 빨리 이루어져야 되고 즉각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고, 또 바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제 혈관이 나빠지면서 조직에 대한 반응이 오고 그 조직을 회복시키기 위한 그런 2차적인 치료나 이런 부분도 필요하기 때문에 필러 같은 시술은 제일 조금 위험한 부분이 한 번에 이제 다량의 필러를 시행하시는 것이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고, 눈가 쪽 그리고 우리가 이런 팔자 쪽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혈관이 복잡하게 지나가는 부분이거든요. 조금 더 신중하게 결정하시고 과량의 양보다는 조금 소량씩 하셔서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시는 방법으로 시도해 보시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장님, 그 얼굴 빵빵한 사람들, 그건 어떤 시술에 대한 부작용인가요?
그게 얼굴이 빵빵한 게 사실은 부작용이라기보다는 과정인 경우가 많아요.
붓기가 덜 빠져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나는 얼굴을 계속 보다 보니까 처음보다 많이 빠지니까 굉장히 많이 빠졌다고 생각하고 화면에 딱 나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그 중간 단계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뭐 지방을 많이 이제 좀 넣은 단계 중간 과정이라던가 아니면 좀 과량의 필러를 넣었다던가 이런 상태인 경우가 많고, 뭐 보톡스나 뭐 이런 시술이나 이런 거하고는 좀 관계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뭔가 하여튼 수술하고 관계가 있는 경우가 많죠. 아, 나 너무 지친다. <laughs>